안녕하세요. 꽃 피는 목동입니다. 이번 영상 콘텐츠 주제는 다이어트에 관한 건데, 동기부여가 없으니까 이게 금방 포기하게 되더라고요. 우선 몸무게 먼저 재보겠습니다.
87.34 나왔습니다. <laughs>
다 빨간색에 신체 나이는 40살이죠.
대략적인 수치고요. 지금 목표는 한 달 동안 80kg 만드는 게 목표인데 이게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네요.
그래도 평소에 일을 많이 해서 막 근육이 부족하거나 그렇진 않은데, 이제 문제는 요 배가 문제죠. 제 경험상 85kg가 넘어가면 이제 살이 다 배로만 찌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80kg까지는 어떻게 해서든 만들어서 요 뱃살을 없애는 게 최종 목표입니다. 불가능할 것 같아서 이제 하루 두 끼만 먹고, 이제 식사량은 먹는 두 끼는 이제 그대로 유지. 줄이지는 않겠습니다. 대신에 하루에 두 끼만 먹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간식 같은 것도, 아이스크림이나 이제 과자류 같은 것도 안 먹을 수는 없으니까 이제 두 개 먹을 거 하나만 먹고, 그렇게 일단 한 달 동안 살을 한번 빼도록 해보겠습니다. 제가 원래 이렇게 뚱뚱하진 않았고 옛날에 비해서 20kg 이상이 찐 거라서, 저희 같은 말라깽이들 원래 이 살이 찌면 이쁘게 안 찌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빼긴 빼야 될 것 같고, 지금 기초 체력을 한번 재보고 한 달 뒤에 다시 한번 재보겠습니다. 살을 빼고 나서 어느 정도 달라졌는지. 우선 1분간 잇몸 일으키기 몇 개를 하는지 재보겠습니다. 살쪄서 침대가 들리죠?
한 개는 시간 지나고 있으니 정확히 63개입니다.
제대로 찍혔냐? 영상 촬영이 안 되고 있었네요. 이게 0초에 10개, 1분에 11개, 2분에 12개, 3분에 13개 이런 식으로 몇 분까지 할 수 있나 한번 지금 시간을 재고 있습니다. 2분 됐으니까 이제 12개 하면 됩니다.
얘는 개수가 중요한 거기 때문에 자세는 보지 않겠습니다.
시간을 재면서 하는 거기 때문에 빨리 해야 쉬는 시간이 길어지겠죠. 이제 14개 해주면 됩니다.
슬슬 입질 오죠? 마지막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지금은 1분 30초밖에 못하지만 살 빼면 몇 분까지 할까요? 이렇게 해도 배는 안 들어갑니다. 등발은 나쁘지 않죠? 이제 영상 찍었으니 하기 싫어도 하겠죠? 결과는 한 달 뒤 확인하시면 됩니다.